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입니다. 엘이디 클리어 코트 더블유 십오를 소개합니다. 엘이디 도료와 엘이디 블루라이트 경화기는 같은 채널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타사 제품과 함께 사용할 경우 경화 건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결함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비츠로케미칼의 제품을 함께 사용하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엘이디 클리어 코트 더블유 십오 주제 십, 첨가제 에이 일, 첨가제 비 일 배합 비율은 십 대 일 대 일이며 삼액형 도료입니다. 엘이디 클리어 코트 더블유 십오를 수성 베이스 칼라 위에 균일하게 분사합니다. 한 번에 두껍게 도포하지 말고 얇게 여러 번 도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엘이디 클리어 코트 일 차 분사 십삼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거리에서 십오에서 이십 미크론 두께로 분사 후 오 분 fresh time. 이 차 분사 십삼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거리에서 이십오에서 삼십 미크론 두께로 분사 후 육 분에서 팔 분 fresh time을 갖고 엘이디 경화를 시작합니다. 적정 경화 거리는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이며 램프 네 개 기준으로 도어 한 판 일 분 정도 소요됩니다.
엘이디 클리어 코트 더블유 십오 작업 순서입니다. 분사 진행 후 타임을 주는 이유는 용제를 증발시키기 위함입니다. Pinhole, 균열, 뭉침, 갈라짐 등의 결함 발생 방지 목적입니다. 일 차 분사 후 타임은 필수이며 수성 칼라 완전 건조 후 혹은 일 차 분사 후 경화는 선택사항입니다. 중요한 습도. 자동차 도장 작업에 있어 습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작업 시작 전에 습도가 높다면 에어 분사로 습기를 제거한 후 도장을 시작해야 합니다. 습도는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엘이디 클리어 코트 더블유 십오는 하자가 거의 없거나 매우 적어서 바로 작업을 시작할 수 있으며 도막은 일반 도료에 비해 훨씬 더 단단하며 유리막 코팅이 필요 없고 기계 세차도 가능합니다. 친환경적인 엘이디 클리어 코트를 사용하여 탄소 배출을 줄이고 온실가스를 저감하는 위생적이고 즐거운 작업을 경험해보세요. 비츠로케미칼에서만 제공하는 특별한 혜택을 경험하세요. 제작업이 용이하고 광택도가 뛰어난 엘이디 클리어 코트를 사용하여 즐거운 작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클리어 코트 더블유입니다.